안녕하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 다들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시원하게 날려줄 정말 기적 같은 짧은 순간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뭐야, 또 뻔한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정말 실용적인 팁들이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함께 스트레스 없는 가벼운 하루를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도 혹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 하루도 스트레스와의 전쟁이겠구나 하고 한숨부터 나오시진 않으셨나요? 현대인의 삶은 그야말로 스트레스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직장에서의 업무 압박, 인간관계의 복잡함, 미래에 대한 불안감, 심지어는 소셜미디어 속 완벽해 보이는 타인의 모습까지 우리를 짓누르는 스트레스 요인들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단순히 피해야 할 대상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요. 적당한 스트레스는 때론 우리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니까요. 문제는 이 스트레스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한다는 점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불면증, 소화불량, 두통 같은 신체 증상뿐만 아니라 우울감, 불안감 같은 정신 건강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 방법은 아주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잠시 시간을 내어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비법들입니다. 지금부터 이 다섯 가지 기적의 순간들을 자세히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마법 같은 순간은 바로 몸 움직이기입니다. 운동이요? 에이, 너무 흔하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짧게, 자주 움직이는 거예요. 꼭 헬스장에 가서 거창하게 운동해야 스트레스가 풀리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운동하면 힘들고 지친다고 생각하시는데 스트레스 해소에 필요한 운동은 그런 고강도 훈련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가볍고 즐거운 활동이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점심시간에 잠깐 동네 한 바퀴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훨씬 나아질 거예요. 혹시 회사 건물이 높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계단을 오르내리는 몇 분만으로도 굳어있던 몸이 풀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기지개를 켜거나 어깨를 돌리는 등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요가는 모든 연령대에서 스트레스 해소 운동으로 인기가 높은데 요가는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호흡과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깊은 호흡을 통해 몸 안에 쌓인 긴장을 풀어내고 복잡한 생각들을 잠시 잊고 현재에 집중하게 해주죠. 몸을 움직이면 엔도르핀이 분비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건 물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까지 낮춰준답니다. 엔도르핀은 우리 몸의 천연 진통제라고 불리는데 통증을 완화하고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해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또한 숙면을 돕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향상시켜 스트레스로부터 오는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스트레스가 어느새 저 멀리 사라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건이 안 된다면 십 분씩 세 번 나누어 하거나 틈틈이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잠시 몸을 움직여 보세요. 그 순간의 답답함이 조금씩 해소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스트레스 날리는 순간은 바로 맛있는 음식으로 몸을 달래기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스트레스 받으니까 매운 거, 단 거 엄청 먹어야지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가끔은 괜찮지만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초가 공식품이나 설탕 가득한 음식을 자주 먹는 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 지수를 팍팍 올리는 지름길이거든요. 이런 음식들은 순간적인 만족감을 주지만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떨어뜨려 불안감이나 짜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쳐 몸의 전반적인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정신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장 건강이 좋지 않으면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질 수 있어요. 대신 채소와 과일, 콩류, 생선, 견과류, 씨앗처럼 영양가 풍부한 음식을 드셔보세요. 이러한 식품들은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 등을 풍부하게 제공하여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군이 풍부한 음식들은 스트레스 회복력을 높여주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 비군은 신경계 기능을 정상화하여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줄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보카도, 시금치, 아몬드, 바나나, 고등어 등이 좋은 예시가 될 수 있겠네요. 단순히 맛있는 것을 넘어 우리 몸에 이로운 건강한 음식으로 스트레스와 싸울 힘을 길러주는 거죠. 맛있는 식사로 몸을 건강하게 만들면 마음도 덩달아 편안해진답니다. 건강한 식단은 우리의 에너지 수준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고 기분 변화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무심코 손이 가는 달고 짠 음식 대신 잠시 멈춰서서 내 몸에 정말 필요한 영양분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신선하고 건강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택해보세요. 한 끼의 건강한 식사가 여러분의 스트레스 수치를 놀랍도록 낮춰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의 순간은 스마트폰 잠시 내려놓기입니다. 우리는 잠시라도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안해하는 디지털 중독 시대에 살고 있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확인하고 출근길 지하철에서 끊임없이 스크롤을 내리고 잠들기 직전까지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겨우 잠이 드는 패턴. 혹시 여러분의 일상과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은 스트레스 수준을 높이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이 될 수 있어요. 끊임없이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의도치 않게 피로감을 느끼고 타인의 완벽해 보이는 삶을 보며 상대적 박탈감이나 열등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한 밤늦게까지 스마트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에 노출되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잠들기 어렵게 되고 결국 수면 부족으로 이어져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잠시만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디지털 디톡스를 시도해보세요. 하루 중 잠시라도 스크린 없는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엥? 스마트폰 없이 어떻게 살아요? 라고요? 물론 현대사회에서 스마트폰을 완전히 끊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의식적인 제한이에요. 처음엔 힘들겠지만 단 십 분, 이십 분이라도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예를 들어 식사 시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거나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침실 밖으로 두는 규칙을 만들어 보세요. 아니면 하루 중 특정 시간을 스마트폰 프리 타임으로 정해두고 그 시간에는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손이 허전하고 불안할 수도 있지만 곧 그 시간의 평온함과 자유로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잠시라도 오프라인의 삶에 집중하는 시간은 스트레스 해소의 필수적인 재충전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 박멸 순간은 나만의 자기관리 시간 갖기입니다. 자기관리? 그거 언제 해요? 할 일이 태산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기관리는 자신을 돌보는 행위를 의미하는데 이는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 감정적인 건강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하지만 자기관리는 거창한 게 아니에요. 하루 중 단 오 분이라도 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이 시간은 오로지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보거나 향기로운 디퓨저를 켜고 편안하게 명상하는 것도 좋아요. 명상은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꼭 전문적인 명상법을 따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편안한 자세로 앉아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니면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 향긋한 입욕제를 풀고 편안하게 반신욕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따뜻한 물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아로마 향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기를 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펜을 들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다 보면 답답했던 마음이 스르르 풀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일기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감정을 정리하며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때로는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뜨개질처럼 반복적인 작업을 하는 것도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간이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이라는 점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자신의 wellbeing과 행복을 돌보는 작은 습관들이 쌓여 큰 스트레스를 막아준답니다. 이러한 자기관리 시간은 마치 우리의 마음에 쉼표를 찍어주는 것과 같아요. 잠시 멈춰서서 숨을 고르고 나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훨씬 더 큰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스트레스 해소 순간은 바로 심호흡입니다. 겨우 심호흡이요? 라고 반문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심호흡이 생각보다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의식적으로 호흡이 얕고 빨라집니다. 이는 우리 몸이 위험 상황이라고 인식하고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깊고 천천히 하는 심호흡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하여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사 칠 팔 심호흡 방법은 스트레스 완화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이 방법은 미국 애리조나 대학교의 앤드루 웨일 박사가 개발한 것으로 불면증 완화와 스트레스 해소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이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끼세요. 칠 초 동안 숨을 멈춘 후 팔 초 동안 입으로 후 소리를 내며 천천히 숨을 내쉬는 방법인데요. 이때 폐 속에 있는 모든 공기를 다 내보낸다는 느낌으로 이 심호흡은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심호흡을 하면 뇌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되어 뇌 기능이 활성화되고 불안감과 긴장감이 줄어듭니다. 또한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압이 낮아지는 등 신체적인 이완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잠깐 멈춰서서 이 심호흡을 몇 번 반복해 보세요. 회의 중 답답함을 느낄 때, 잠이 오지 않을 때, 화가 나기 시작할 때 등 언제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는 강력한 스트레스 해소 도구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익숙해질 거예요. 놀랍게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 짧은 순간의 마법을 꼭 경험해 보세요. 스트레스를 느낄 때마다 의식적으로 심호흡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스트레스 관리 능력이 훨씬 향상될 거예요. 자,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스트레스 날리는 기적의 순간들 어떠셨나요? 몸 움직이기, 건강한 음식 먹기, 스마트폰 멀리하기, 나만의 시간 갖기, 그리고 심호흡하기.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행복한 삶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방법들은 단순히 스트레스를 일시적으로 해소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활력을 불어넣고 건강한 식단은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며 디지털 디톡스는 마음의 평온을 되찾게 해줍니다. 자기 관리 시간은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방법을 일깨워주며 심호흡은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를 진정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삶의 일부이지만 현명하게 관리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마치 날씨처럼 스트레스도 언제든 찾아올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떤 태도로 맞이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그 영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기적의 순간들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스트레스가 우리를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트레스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 전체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킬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게 지내세요. 안녕.